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붕어빵 종이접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만드는 방법도 너무너무 쉬우니까 한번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실제 크기만한 붕어빵을 접으려면 색종이 한 장을 준비를 해주고, 이렇게 작은 미니 붕어빵을 접으려면 색종이를 4분의 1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붕어빵 봉투를 접기 위해서 A4 용지 반장을 준비를 해주세요. 검은색 사인펜과 가위, 풀도 함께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저는 접는 방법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색종이 한 장으로 접어볼게요. 먼저 붕어빵 색으로 만들 색을 바닥으로 둔 다음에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반을 접어볼게요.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끝이 여기 만나는 가운데 오도록 자, 이렇게 접어주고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서 방석 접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여기 아래쪽 부분을 뾰족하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펴주고 여기 있는 이 색종이도 자, 이렇게 펴볼게요. 자, 이렇게 선이 많은데 여기 이 선 있죠? 자, 이 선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앞에 색종이를 자, 왼쪽으로 이렇게 넘겨서 접어볼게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있는 선을 한번 다시 접어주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다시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도 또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줄 건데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번에는 위쪽으로 뾰족하게 한번 접어볼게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이 삼각형 부분은 위로 접어줍니다. 자, 색종이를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앞쪽에 있는 색종이를 접어줄 건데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자, 이렇게 맞도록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꼭 여기 끝에 맞지는 않아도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접어줄게요. 여기 이 부분이 좀 직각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 끝에 부분은 살짝 살짝 접어주고 여기 지느러미 부분도 살짝 살짝 접어볼게요. 저 여기 잎 부분도 뒤로 접어주고 앞으로 돌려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 이 부분도 조금 뒤로 접어서 넘겨줄게요. 이제 검은 펜을 이용해서 붕어빵에 눈을 그려주고 자, 이렇게 물결을 그려주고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번 그려주고 옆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붕어빵 종이접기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번에는 붕어빵 봉투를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양쪽을 잡고 자, 이렇게 이렇게 모아준 다음에 여기 살짝 겹치도록 놔줍니다. 이 겹치는 부분이 좀 가운데가 되도록 이렇게 놔준 다음에 양옆을 그대로 꾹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저는 한 이 정도? 이 정도 나와요. 자, 다시 앞으로 돌려서 한번 펴준 다음에 이렇게 먼저 그려주고 붙여줄게요. 검은색 사인펜으로 글씨를 써주고 붕어빵도 그려줍니다. 자, 바닥에 종이를 한 장 깔아주고 풀칠을 해볼게요. 겹쳐진 종이만큼 자, 이렇게 풀칠을 해주고 풀칠한 부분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다른 종이로 이렇게 덮어서 붙여줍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색종이는 저는 한 1cm 정도 접었다가 펴볼게요. 가위질을 조금 해줄 건데 자, 가운데에 종이를 이렇게 펴주고 앞쪽 봉투에 자, 이렇게 사선으로 먼저 잘라줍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여기 선대로 그대로 잘라줄게요. 자, 그러면 이런 봉투 모양이 되는데 또 종이를 대주고 여기 아래쪽에 풀칠을 해준 다음에 그대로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너무 간단하게 붕어빵 봉투도 완성이 됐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